오, 필승 유에스에이, 오, 필승 유에스에이. 폰을 보세요. 지금 당장 일어나서 폰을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장기 투자자 나만사면 물린답니다. 자, 지금 폰을 켰는데요. 와, 따마 할만하다 할만해. 이게 바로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아닙니까? 지금 테슬라가 이 점 사 퍼센트 급등했고 BULZ 약 칠 퍼센트 급등, tqqq 육 퍼센트 급등, SOS 십 퍼센트 급등. 라이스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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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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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스브라. 제가 SOS 와, 아, 바로 말아 올렸습니다. 제 반도체 지수 투자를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역시 역시 존버밖에 없다. 존버만이 살 길이다. 자, SOS 여기서 쫄아가지고 매도하신 분들 정말 피똥을 쌌을 겁니다. 지금 바로 이렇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측이 불가능하다. 자, FNG 육 퍼센트 급등했고요. 아, 라스브라. 자, 이 상단까지 도달합니다, 여러분들. 매도만 안 하면 된다. 매도는 지금 할 타이밍이 아니고 백이십 달러까지는 갈 테니까 그때 분할 매도하면 됩니다. 아직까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 자, 비엔케이도 오늘 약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아따마 좋다 좋다 좋다. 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제 계좌가 얼마나 회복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따마 다 없다. 다 없어. 자, 아직 어, 마이너스 오십사 점 사구요. 일 퍼센트 회복을 했습니다. 아따마 진짜 오래 걸리네 진짜. 하지만 지금 평가 손익은 어, 마이너스 삼천만 원대에서 다시 마이너스 이천만 원대로 돌아왔습니다. 자, BULZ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답이 없다. 여전히 답이 없다. 이렇게 올랐지만 너무 고점에 사가지고 피똥을 싸고 있습니다. 자, 씨더블유비 삼십 퍼센트 귀엽다 귀여워. 자, 에프에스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어, 잣대고 있고요. 근데 수량이 얼마 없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자, FNGU. 자, 가장 크게 비용시였던 FNGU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아따, 다 없다. 다 없어.
자, 에스오에스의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아따, 욕밖에 나오지 않는다. 자, tqqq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귀엽다, 귀여워. 자, 에스앤피 오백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어, 다시 한 번 더 이 상단까지는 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지지선을 벗어나고, 어, 다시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쫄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자, 알에스아이도 오십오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칠십까지는 갈 수 있다. 자, 큐큐큐 일 점 칠구 라이스브라. 이 나스닥 쫄지 마십시오. 제가 여기 리벌리지 구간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삼백삼십 달러까지는 갈 것이다. 오늘 사 대 지수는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다우존스 일 퍼센트 상승, 렛츠 브라. 나스닥은 일 점 칠구 급등이 났습니다. 렛츠 브라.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사이 상승했고요. 렛츠 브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삼 점 이칠 급등이 났습니다. 렛츠 브라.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 시장 안정에 모처럼 투심. 자, 안심한 단계가 아니다. 자, 안심할 단계가 아니다. 이는 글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뭘 안심한 단계가 아니야. 지금 안심할 단계지. 자, 쫄지 말고 계속, 어, 매수를 하고 존버를 하면 된다. 자, 은행 리스크가 지금 싹싹 없어지고 있습니다. 금리를 인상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해봤자 한 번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이번 년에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통령 삼 년 차에는 증시가 급등을 한다. 쫄 필요가 전혀 없다. 자, 하반기에는 반도체가 회복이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기대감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했고요. 존버는 반드시 승리한다. 아, 생각으로 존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인버스 골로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인버스 아직까지 경기 침체니 많이 있는 말 때문에 인버스를 포기 안 하고 매수를 하신 분들 안타깝습니다. 지금 탈출을 하셔야 하는데, 자, 에스큐큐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죠. 한 번만 한 번만 반등 오면 탈출하겠다. 한 번만 한 번만 반등하면 탈출하겠다. 이 심리 때문에 지금 탈출 못하고 계속 갖고 있는데요. 아, 기회 안 옵니다. 지금 오늘 매도가 최고의 기회다. 이런 생각으로 어, 매도를 때리셔야 합니다.
어, 테슬라가 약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테슬라 흐름이 되게 좋습니다. 어, 요 상단까지는 충분히 간다. 이백오십 달러 편안합니다. 편안해. 단타를 칠 수 있는 계좌인데, 어, 수익률이 짭짤합니다. 삼슬라, 강큰 상남자는 삼슬라를 매수를 해야 한다. 삼슬라, 어, 폭발할 겁니다. 어, 아직까지 오늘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테슬라가 올랐던 거 반응이 안 되는데요. 삼슬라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을 겁니다. 어, 삼슬라 할만하다. 자, 비엔케이유, 에프엔지유도 수익 중이고요. 아, 삼천만 원 걸고 있어도 이십칠만 원 땄다고 좋아하는 게 이게 바로 개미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요즘 들어 이 말에 정말 와닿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인내심 있게 버텨봅니다. 오늘도 내 영상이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